스가랴 9장 1절입니다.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 하드락의 땅에 임하였고 다마스커스는 그 나머지가 될 것이다. 다마스커스는 우리가 아람이라 부르고요. 이 기독교의 변방이죠. 변방에 있는 앞으로 기독교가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죠. 인간의 눈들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같이 너를 향할 것이다. 이 기독교 아닌 그 세계에서 일지파 거듭남과 구원 영생에 있는 이런 기독교에 있는 것처럼 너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볼 것이다. 2절입니다. 하맛 또한 경계일 것이고, 하맛은 아람보다 멀리 있는 땅이죠. 하맛은 교회랑 관계없는, 그러나 앞으로 교회에 올 수 있는 불신자를 의미하죠. 지금 불신자예요. 그러나 언젠가는 아람, 교회에 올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 뭐가 경계, 그들도 속아지는 거예요. 두로와 시돈 또 그렇다. 비록 매우 지롭다 할지라도 두로는 현재 기독교가 교만해가지고 타락해가지고 미혹된 기독교를 말합니다. 그리고 대교회예요. 권세에 있는 기독교예요. 그 기독교가 뭐예요? 시돈. 시돈은 그런 권세 있는 기독교에 의해서 잘 타락 기독교 때 영향받는 미혹된 기독교를 말합니다. 이제 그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는데 한번 바라보게 되는데 기독교가 아닌 세계 사람들, 그리고 기독교가 아닌 먼 사람들도 바라보게 되고, 더 나아가서 기독교 자체도 기독교도 뭐예요? 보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여호와를. 3절입니다. 두로는 자신을 위해서 강한 요새를 건축하였으며 은을 티끌처럼 그리고 정금을 길거리에 진흙처럼 쌓는다. 두로는 미혹된 기독교예요. 미혹된 뭐 어마어마한 종파나 어떤 말합니다. 근데 뭐예요? 은과 금, 잘못된 구원관, 그걸 가지고 쌓는 거예요. 쌓는 거예요. 4절입니다. 보라, 비옥을 보라. 여호와께서 두로예요. 또는 이제까지의 모든 영적인 사람들이에요. 캐스트 아웃, 던질 것이며, 그리고 그 바다의 그 파워, 능력을 때릴 것이다. 이제 기독교 밖에 있는 그런 이런 사람들과 미혹된 기독교를 예수님께서 한 번에 쳐부순다는 것입니다. 뭐예요? 이제 미혹된 기독교와 또 이제 그런 변방들이 끝내는 불과 함께 devour 뭐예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심판당하죠. 심판당하는 거. 이제 심판이 오는 거예요. 누가? 미혹된 기독교와 기회에서 영향받는 기독교, 또한 기독교가 아닌 오신들을 심판당합니다. 5절입니다. 아스글론이 볼 것이며, 아스글론은 뭐예요? 블레셋의 한 성이죠. 자, 기독교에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자아 때문에 미혹된 자가 블레셋입니다. 블레셋. 기독교인이에요. 그리고 남들 볼 때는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지옥 간 사람이에요. 이제 왜요? 볼 것이며 가자도 또한 볼 것이다. 역시 블레셋 한 성이죠. 그리고 매우 sorrowful, 아주 슬플 것이다. 그리고 에그론도 그럴 것이다. 자, 전부 다 성들입니다. 그녀의 expectation, 기대가 shall be, 누군가 부끄럽다. 그들은 천국을 소망해요. 확신해요. 그러나 부끄러움, 지옥 간다는 것이에요. 누가? 누가? 분명한 영성 없는 사람이 지옥 나온 겁니다. 볼 것이다. 그리고 왕이 드디어 가자에서 뭡니까? 왕은 뭐예요? 왕은 그렇게 구원과 영생이 있는 사람이 자아 때문에 무너져가지고 지옥 가는데 인도하는 자이죠. 그 왕이 소문했습니까? 이제 그걸 안 간다는 거예요. 구원을 보존한다는 거예요, 이제요. 영생 보존된다는 거예요. 왜요? 블레셋은 어차피 구원과 영생이 있는 사람이 타락된 게 블레셋이에요. 그런데 일로 안 간다는 거예요, 이제. 아스글론이 inhabited도 사람 뭡니까? 이제 구원이 유지돼가지고 블레셋 넘어가지 않는 뭐예요? 그러니까 황폐한 이런 것이다. 그리고 한 일반 그 거주자가 아스돗에 거주할 것이며 가실 때 내가 팔레스타인의 블레셋의 프라이드 교만을 cut off 자를 것이다. 이제 구원을 받고 교만에서 자에서 미끄러지는데 여호와께서 그걸 지킨다는 거예요. 구원으로요.
7절입니다. 내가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take away 제거할 것이다. 입은 뭐예요? 복음 전파예요. 미혹된 복음 전파예요. 죄가 있는 복음 전파예요. 피를 제거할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이빨들 between 사이에서 abomination입니까? 이건 뭐예요? 가증스러움이에요. 뭐예요? 이런 마귀에게 사로잡힌 신학들, 마귀에게 잡힌 잘못된 이론들, 뭐요? 이것은 뭐요? 될 것이다. 대신 remain 남은 자가 뭡니까? 이것은요, 그렇게 미혹되지 않은 그러한 온 종파가 미혹됐는데 remain 남은 자, 뭡니까? 않은 그 자가 또 그가 shall be for our 하나님을 for 위할 것이며 그가 유다의 governor 총독이 될 것이 총독. 이제 구원을 일으킨 자로서 누가 세워지느냐? 미혹된 자가 쓰는 게 아니라 참된 자가 구원의 어떤 영역에서 통치자니까 첫 번째로 쓴다는 것입니다. 쓸 것이며 그리고 에그론이 여부스 될 것이다. 자, 여부스가 원래는 이방 족속인데 다윗 정복해가지고 예루살렘이 되죠. 예루살렘. 이제 그런 여부스같이 마귀에게 잡힌 기독교가 뭐예요? 다윗이 점쟁해가지고 형처럼 온전한 구원으로 오겠다는 것입니다. 오겠다는 겁니다. 8절입니다. 내가 내 집에 encamp 진을 칠 것이다. 뭐예요? 이제 하나님의 그 기독교라는 것이 미혹돼가지고 거꾸로 다 구원 상실과 구원 상실로 끌고 가게 되는데 이제 내가 이제 회복해가지고 내가 이제 진을 칠 거야. 이제 내 진을 칠 것이며 군대 때문에 그리고 지나가는 자 때문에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일어나냐? 지나가는 자, 미혹된 선지자들 때문에, 거짓 율법사 때문에, 거짓 대제사장들 때문에 된다는 거죠. 지나가는 자, 즉 지나가는 자인데 기독 막아주는데 그 때문에 이 위협당하는 기독교를 내가 지킬 거야, 이제 지킬 거야. 어떤 압제자가 어자가 더 이상 pass through 통과 못할 거야. 뭡니까? 그 기독교라는 그 구원 영생을 주는 기독교를 미혹시키는 그런 자가 통과 못해. 내가 이제 막아낼 거야. 막아낼 거야. For now 이제 I seen with my eyes. 내가 이제 내 눈으로 보기 때문이야. 누굴까요? 초림하신 그리스도예요.
너희 나를 보기 때문에 복이 있다 말씀했죠. 예수님께서 이제 당시 유대교가 구원이 능력을 얻어졌죠. 당시 유대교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이런 자들이 대성 율법사들이 점령했지만 거듭남이 안 되는 미혹된 종교로 전락됐어요. 이제 기독교가 두로처럼 이방의 뭐예요? 하나의 종이 전락된 거예요. 통째로 미혹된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신 거예요. 보리라. 드디어 유명한 거죠. 그다음에 9절에 크게 rejoice 기뻐하라. 오, 시온의 딸입니까? 이제 쫓겨난 자들이죠. 시온의 딸 기뻐하라. 이러십니까? 쫓겨난 자들아, 예루살렘 군의 자들아 기뻐하라. 보라, 왕이 네게 come 온다. 어디 올까요? 우리의 심령에, 우리 영에 온다는 거예요. 구원이죠. 예루살렘은 구원입니다. 이제 그곳에 예수님께서 드디어 우리에게도 오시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예루살렘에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그는 just, 그는 올바르며 바르며 올바르며 그리고 헤브라임입니까? 구원을 갖고 있으며, 그죠? 구원을 소유했죠. 그래서 구세주, 구세주예요. 예수님이 구원을 갖고 있어요. 갖고 계시며 lowly 겸손하시며 riding upon an ass, 나귀를 나귀는 우리가 나귀예요. 우리가요. 우리가 나귀예요. 우리를 타신 거 구원이 뭘까요? 날 타는 거예요. 우리는 짐 같은 존재들이에요. 똥냄새 나고 더럽고 아주 악한 게 우리인데 우리를 타신 겁니다. 타셨다. 그리고 나귀의 새끼, 그 나귀 새끼로다. 신약에 인용되어 있죠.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 때는 새끼처럼 탑니다. 그래서 잘 못 태워요. 미끄러져요. 나중에는 잘 태우죠. 그래서 못 태우는 게 은구원입니다. 다르게 금구원에 이제 오시는데 이제 예루살렘에 드디어 입성하셨어요. 구원이 시작된 거예요. 이제까지 유대교, 이제까지 이스라엘은 구원이 없었어요. 400년 동안 구원이 거의 없었고 영생이 없었어요. 에세네파를 통해서 있었어요. 드물게. 그것도 예수 나타났는데 그것도 드문 현상이었어요. 거의 구원 영생이 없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드디어 구원을 다시 임하게 한 거예요. 10절입니다. 내가 에브라임에서 병거를 끊고, 에브라임 거듭남의 모체예요. 이스라엘 에브라임은. 이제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모체예요. 거듭남자에서 병거 드디어 상대가 지옥 가는데 그를 끈다. 왜요? 거듭남들을 보호한다고 했습니다. The horse from 예루살렘의 그러니까 말들이 흰말이죠. 청색말, 각 말들 공격들이에요. 그걸 공격하는 공격들이 그것을 뭐예요? 끊게 됩니까? 구원을 지키는 것을 맞습니다. 그리고 전쟁 화살, 그죠? 마귀의 화살이에요. 맞으면 죽는 거예요. 화살이 cut off, 이게 제도일 것이다. 이제 공격에서 막아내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에요.
Speak peace. 평화를 말합니까? 구원이 선포되는 거예요. Unto the heathen 뭐요? 이방인들에게. 이제 아브라함 자손에게만 있었던 구원이 드디어 이방인 선포됩니다. 초대교회가 드디어 우리 드디어 그 초대교회의 복음이 이제 사마리아와 시리아와 터키와 그리스와 로마와 스페인과 온 유럽과 전 세계에 퍼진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그의 dominion, 그분의 그의 통치 영역은 from sea to sea 뭐예요? 바다까지. 뭐예요? 전 세계를 말하죠. 당시 바다는 지중해 바다입니다. 말합니다. 그리고 from the river 강에서부터 땅의 끝까지, 그러니까 땅 끝까지. 이제 예수님의 초림하신 예수님께서 드디어 미혹된 유대교를 뭐요? 파하시고 기독교를 만드시고 드디어 그러니까 드디어 전 세계 복음을 전파하시는 장면입니다. 10절입니다. As for thee, 너로 말미암아 너로서는 by the blood of thy covenant, 당신의 언약의 피. 뭘까요? 초림할 때의 피는 뭐예요? 거듭남의 피예요. 뭘까요, 이건요? 우리 안에서 있는 피가 언약의 피예요. 피 같은 게 아니에요. 피의 권세가 행해지는 건 속죄입니다. 언약의 피. 이제 예수님이 우리 왕이 되셔가지고 대속자 돼서 언약의 피가 뭐예요? 그 피가 피에 의해서 I have sent forth thy prisoner 뭐예요? 내가 너의 prisoner 포로됨을 포로예요. 뭐예요? 구원받은 포로된 거예요. 마귀에게. 거듭남은 아직 마귀에게 잡힌 거예요. 방해하기 때문에. 포로됨을 어디서부터? Out of the pit 웅덩이에서부터 no water 물이 없는 뭐예요? 이제 지옥 운명이에요. 구원이라는 그 boundary 있지 않으면 누구나 지옥 가는데 이제 물 없는 웅덩이에 있는 죄인됨에서 뭐로? 언약의 피로 뭐예요? 내가 너의 죄인됨을 set forth 풀어준다는 거예요. 이제 해방된 거예요. 죄에서의 해방이 구원입니다. 죄에서 해방, 죄의 결과에서 해방, 죄의 능력에서 해방입니다. 이제 죄의 능력에서 해방되고 해방된 거에서 풀어준다. 10절입니다. 너 소망의 죄수들아. 자, 이제 여전히 죄인이지만 여전히 죄수지만 소망이 있어요. 소망은 천국의 개념이에요.
여전히 여전히 죄수예요. 풀어줬어요. 천국 소망합니다. 너희는 stronghold, 강한 요새로 돌아서라. 뭡니까? 구원의 강한 성으로 서는 겁니다. 강한 구원을 유지해. 곧 today, 오늘 내가 네게 더블, 두 배를 제공할 declare, 선언이다. 두 배, 두 배는 두 배도 되지만 뭐요? 뭐요? 이제 구약 때랑 달리 신약 때 강력한 구원의 능력이죠. 신약 때 다윗 같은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13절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유다를 bent, 구부리고, 유다 구원자요, 구부리고, 그리고 에브라임으로 활을 채우고, 그리고 네 자손들을 일으키는데, 오 시온아, 이제 구원받은 자들과 거듭난 자들과 영생한 자들을 뭐요? 이렇게 해가지고 against thy sons예요. 왜요? 그리스. 그리스 뭐예요? 그리스 헬라예요. 뭘까요? 거듭남과 구원과 영생 있는 자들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against 대해서 활 쏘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거듭난 자들과 영생한 자들이 드디어 그리스를 향해서 헬라 향해서 활을 쏘는 거예요. 쏘아서 made thee, 널 만들 것이다. 뭐로 만드냐? Mighty man, 용맹스러운 칼로 만다. 뭡니까? 이제 이방인들의 불법들과 불신들을 모두 다 죽이는 거예요. 이제 전 세계 왜 왔느냐? 좀 20세기 왔죠? 예수님께서 능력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해서 seen, 보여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분의 활이 번개처럼 나간다. 자, 번개는 임재죠. 어떻게 일어나느냐? 우리 전파로? 아니에요. 전파할 때 예수님이 임재하셔가지고 번개 임재하셔가지고 활, 적군 어둠들을 쏴가지고 복음화를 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트럼펫을 불게 풀면 나팔이죠. 어떤 불까요? 복음의 나팔입니다. 나팔을 불 것이며 그리고 남방의 돌풍과 함께 가리라. 남방은 복음 전파지예요. 북방은 복음의 원산지예요. 북방은요. 이제 전파지의 뭐요? 돌풍. 이건 뭐예요? 이거는 보통 지옥 가는데 돌풍이 쓰여집니다. 회오리 바람. 이건 뭐예요? 마찬가지로 남방의 그런 강력한 역사로 돌풍처럼 복음이 전파된다는 거예요. 이건요.
전파된다는. 그래서 돌풍처럼 전파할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defend, 보호할 것이며 그들은 devour, 삼킬 것이며 그리고 sling stone, 뭡니까? 물맷돌, 물맷돌로 subdue, 정복할 것이다. 물맷돌, 블레셋과 싸울 때 다윗이 승리한 무기였죠. 물맷돌이 능력이 아니죠. 그걸로 무너뜨린 거예요. 이제 물맷돌 같은 이 말씀으로 정복을 말합니다. 그들은 drink, 마실 것이며 그리고 포도주를 통해서 소리를 낼 것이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냐? 저분이 어떤 일이 일어났냐? 바로 포도주. 여기서 포도는 예수 말합니다. 원래는 성인 말하는데 여기서 예수님이에요. 마실 것이다. 그들은 bowl, 그 그릇처럼 채워줄 것이다. 뭘까요? 떡상이에요. 떡상. 떡상에는 그릇들이 있어요. 거기에 떡과 포도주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보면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나냐? 구원이죠. 구원이요. 이제 떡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as the corners of altar입니까? 제단의 뿔, 제단 뿔. 두 가지가 있죠. 번제도 코너에 뿔이 있어요. 거듭남에 의한 구원이에요. 향단도 뿔이 있어요. 이거는 지성소의 뿔이 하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것은 영생입니다. 이제 구원과 영생이라는 놀라운 장면으로 전 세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12절입니다. 그들의 여호와께서 in that day, 그날, 날은 날이 아니고 뭡니까? 이제 복음전파 기간입니다. 이제 재림과 사이에 이제 뭐예요? 처음 재림 사이 말하죠. 거기 말하죠. 재림 그날. 뭐 다 짧게 말하면 복음 전파 처음부터 2000년간 말하고요. 그날 자기 백성의 flock, 양떼들로서 그들을 save, 구할 것이며 그들은 as stones, 돌이 될 것인데 어떤 돌이냐? 자기 그분의 땅에 in sign, 깃발처럼 돌 올려진, 자, 땅에 들어 올려진 크라운이에요. 면류관, 크라운이에요. 하나예요. 다 오번역들이고요. 오번역들. 우리 성경 믿으면 안 돼요. 성경은 다 가짜들이에요. 이제 크라운, 누구 크라운일까요? 왕관. 예수님 왕관이죠. 예수님의 왕관. 어떤 왕관이냐? 그분의 땅에 깃발처럼 올려진 왕관에 stones, 뭐예요? 돌들, 보석이죠. 이제 어떻게 우리가 그 영생을 얻게 됐느냐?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파워로 예수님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에 돌, 보석이 바뀌는, 보석 영생이죠. 영생 얻게 어떻게 됐느냐? 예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수림하신 그때부터 더블 강경한 능력을 말미암아 그 잘못된 미혹된 구약의 종교를 묵삽을 내시고 새로운 기독교를 만드셔가지고 드디어 예수님이 우리 신약시대의 많은 영혼들을 영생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How great, 얼마나 놀라운가. His goodness, 그의 선하심이. 그죠? 우리의 자비하심이죠. 완전한 자비하심이죠. 우리는 prisoner, 우리의 죄인을 건지셔서 얼마나 하십니까? 얼마나 그 자비하심이 우리 놀라우신가? How great, 얼마나 놀라운가? His beauty, 아름다움이. 예수님은 아름답죠. 이런 우리 같은 죄인들, 악인들을 붙잡아서 구원으로 오르게 하시고 용서 붙잡아 주시니 이런 놀라움 어떻습니까? 놀라운가? Corn, 뭐요? Corn, 이 열매, 야달이에요. 구원 말합니다. Make the young man, 젊은 사람을 cheerful, 기분 좋게 한다. 이제 구원의 열매를 맺은 자들이 흥의 경고입니다. 좋게 한다. 그리고 new wine, 새 포도주 예수님이에요. 새 포도주가 the maid 뭐예요? 처녀들. 뭘까요? 미리 연약한 그러나 구원받은 연약한 자들이에요. 연약한 자들을 뭐예요? 똑같이 좋게 한다. 이제 예수님께서 들어온 자마다 cheerful, 유쾌해집니다. 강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행복하게 됩니다. 이제 구원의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며 찬양의 대상이며 감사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예언되었어요. 누구를 통해서? 스가랴를 통해서. 이것이 나중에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이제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예루살렘의 초림은 그것은 지역 주살렘이 아니고 이제 전 세계에 걸친 복음화에 대한 뭐요? 하나의 신호탄이고 똑같이 우리를 타셔서 우리에게 영생권을 주시는 이 은혜의 one powerful한 능력자는 인간이 아니고 바로 우리에게 계신 이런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